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이번 팔독모 공략 남길 것 같은데요. 팔동모의 키포인트는 점프를 잘 피하자입니다. 팔동모가 엄청 폴짝폴짝 뛰어요. 팔동모뿐만 아니라 일 네임, 이 네임들도 엄청나게 뜁니다. 근데 다 전조 증상이 있으니까 그때만 좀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동모는 일단 위치는 지금 보시면 귀도시에서 한 시 방향에 거미둥지라고 보이죠? 정교단 수경지로 이동하셔서 거미둥지로 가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네임드는 삼 점 거미인데요. 삼 점 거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 맵 요 부분에서 뜨는데 몬스터를 다 잡고 나면은 갑자기 이제 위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되고 뒤에 누군가 오기 전에 몬스터를 다 잡아버린다면은 들어오는 입구 부분에 불이 생기면서 오는 사람이 못 오게 되니까 그 점 유의하셔서 다 오셨을 때 몬스터를 다 잡고 몬스터, 보스 몬스터를 소환해 주세요. 자, 일단 중점 되는 거는 이 맹독거미가 자기가 약간 이제 거미줄을 동글동글 말기 시작해요. 그럼 그때부터 동글동글 만다 싶으면은 이제 나는 점프를 해서 피해야 되거나 뭐 이렇게 무적 스킬로 피해야 된다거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회피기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엄청나게 빠르게 게이지가 올라가면서 바로 점프가 빠르게 뛰거든요. 근데 이거 뛰기 전에 항상 이 거미줄을 동글동글 만다. 이렇게 보이죠? 조금 조금 말죠? 땡글땡글 말면서 여러 방 씁니다. 동글동글 동글 여러 방 써요. 그러다가 점프 마지막에. 그래서 이 점만 주의하시면은 그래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회피를 하는 것과 갑자기 나오는 회피는 다르니까 어, 좀만 집중하셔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땅에 뿌려지는 흰색 거미줄은 밟으면 느려지기 때문에 이 점 좀 주의해주세요. 중간에 쫄도 위에서 한 번씩 이렇게 내려오니까 중간 쫄 타임도 같이 처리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만 잘 숙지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점거미는. 다음 두 번째 네임드는 염난거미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점프가 좀 중요한데 얘 같은 경우는 점프를 하기 전에 몸을 쭉 웅크리는, 잠깐 쭉 웅크리는 이 모션이 있으니까 이걸 잘 보시고 피하시면 됩니다. 지금 한번 모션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살짝 몸을 가운데 머리를 푹 숙이잖아요. 그럼 이때 점프를 하겠는 거 준비하는 거니까 어글자는 조심해주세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회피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만 집중해 주셔서 피하면은 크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중간중간 요놈이 이동하면서 알을 깔아 가는데 그때 빠르게 따라가서 딜하면서 이제 알도 나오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첫 번째와 두 번째 네임드 둘 다 이렇게 전조 증상이 항상 준비가 되니까 이것만 잘 숙지해 주세요. 자, 마지막 보스 이제 팔동모인데요. 팔동모 주변에 지금 보이는 것처럼 거미알이 보이죠? 네, 입구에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화염방사기 두 가지가 있는데 나중에 처음에 시작하면은 한 사람씩, 어, 두 사람이 화염방사기를 들고 빠르게 이 알을 처치해 주시고 불로 지져서 두 개를 다 처치해 주시면 됩니다. 싹 다. 그 다음에 이 보스가 중간중간 총 세 번 위로 올라갑니다. 팔십 퍼센트쯤 그리고 오십 퍼센트쯤 그리고 삼십 퍼센트쯤에 올라가게 되는데, 어, 숙지하셔서 얘가 올라가기 직전에 좀 미리 준비를 하셨다가 화염방사기를 들고 올라가자마자 알이 밑에 부하가 생성되는데 바로 지져서 없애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이전 보스와 마찬가지로 점프가 중요한데 얘 같은 경우는 점프를 가장 멀리 있는 사람한테 점프를 합니다.
어글자가 아니라 가장 멀리 있는 사람한테 점프를 하게 되니까 이 점 좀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멀리서 죽은 상태로 멀리서 운기조식을 하고 있는데 운기조식을 도와주는 자리가 어 가장 보스와 멀다면 그 사람한테 점프를 하게 되니까 누군가 운기조식을 해주고 있다면 다른 팀원분이 더, 그보다 더 멀리서 대기해주는 이런 센스도 좀 필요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팔십 퍼센트쯤에 위로 올라갑니다. 팔십 퍼센트, 한 오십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정도 이런 식으로. 이때 준비해서 화염방사기를 들고 가서 알을 지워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계속 이제 알이 뿌려지는데 이때 알을 다 같이 모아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몬스터를 다 잡아갈 때쯤 장판 패턴 보이는 것처럼 장판 패턴 나오고 공격이 들어오니까 잘 피해주시고요. 그리고 큰 패턴 중엔 이 빨간 장판 나오면서 한번 크게 데미지를 주는 패턴이 있으니까 이건 합격기로 좀 끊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중요한 패턴 중에는 앞에 있는 사람을 한 명 낚아채서 집어 던지는 좀 데미지가 큰 패턴이 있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기공사를 얼려준다거나 이런 기술들을 피-, 탈출을 한다거나 이런 기술로 빠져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사 대 던전 중에 제가 가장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던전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도화첩이나 처음에 포화란의 서신 퀘스트 정도 아니면은 그 이후에는 그렇게까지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정-, 정신적으로 좀 피곤한 던전입니다. 물론 패턴만 전부 다 완숙된다면 나쁘진 않을 텐데 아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웬만하면은 뭐 보패는 역린 던전에 도, 도시고 이제 악세 같은 경우는 빨리 끝나는 홍던 족속으로 추천하는 편입니다. 자, 이제 클리어 영상 뒤에 붙여드릴 테니까요. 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방화 하나 할게요. 화염방사기 하나 더 장착 완료. 가자 신고님. 그렇지, 깔끔. 넘어뜨려주고. 얘 패턴은 일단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거 멀린 사람한테 점프 뛰기. 그리고 얘가 잡은 다음에 집어던지는 사람한테 기공사가 이거 얼려주던데? 우리는 기공사가 없구나. 기공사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하지?
어딘가에서 수상한 의식지 시작됩니다. 어, 여러분들 그 귀도시인가? 거기 한번 가봐. 항마령인가 그거 잡아야 돼. 아, 팔십일 퍼센트구나. 그 다음에 오십 몇 퍼인가? 준비해야겠다. 저도 이거 끝나면 영린 한 번 더 갈 겁니다. 뺑뺑이. 아! 아, 연하나무 언제 썼냐 나? 아, 씨. 누르려고 하는 순간 연하 쿨 삼십 초 있는 걸 봐버렸네. 부활 좀요. 백호님 게임 깔고 있다고요? 다시 깔고 있어요? 어디 피씨방이에요? 상국무공서 귀한 조각? 영웅패로 스킬 사가지고 분해하는 법 아니면은 보스 돌아서 보스에서 먹어야죠, 무공서. 그거 먹어가지고 분해하던지 해야죠. 피씨방이라 인기게임 안, 풀소 네오 안 깔아놨다고? 아! 아, 내가 가장 멀리 있어서 이쪽으로 점프 뛰었네. 아, 버이다에 좀만 있었으면 부활했는데. 나 언제까지 누워있어야 됨? 니마 알려준매. 아, 눕쿨은 안합니다 진짜. 마지막에 살아있는 사람은 내가, 나, 내가 살아있다. 잠깐만, 이거 나보다 멀리 있어야 되는데? 야, 저 새끼 또 나한테 점프한다. 저보다 멀리 한 분만. 온다! 이런 씨부레.
제발 좀 멀리 가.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안돼. 아, 부적? 아, 부적? 부적 두 장 남았는데? 온다! 온다! <laughs> 씨발. 그냥 부적 써서 나와야겠다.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내가 여기 사이드에서 빼줄게. 내가 사이드에서 점프 빼줄게. 여기 있으면은 아마 나한테 점프 올 거야. 부활하는 동안 내가 여기 있으면은 나한테 올 거야. 와봐. 와봐, 새끼야. 와봐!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어, 부활하셨네? 나이스. 온다! 나뭇잎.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야, 와봐라, 와봐라. 저기, 저기 부활해주고 있으니까 내가 여기까지 빠져 있을게요. 어, 어, 잠깐만. 딜타임, 딜타임. 어, 부활. 어, 역사는 부활 더 빨리 시키나? 되게 빨리 시키는 것 같네. 어, 저거 네모난 거 돌진 조심해야 돼, 저거. 누가 기절 넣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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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와! 행이동. 잠깐만, 잠깐만. 아, 웅기조식 도와줘야 되는데, 지금, 지금 빨리, 빨리, 빨리 도와줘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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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명 살릴 동안 내가 저 사람보다 멀리 있어주자. 이제 멀리, 조심, 조심, 조심. 와봐. 안 돼! 네, 거미둥지가 제일 빡세요. 어어어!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아, 나, 나 어거리를 안 되겠다. 내가 부활해주고 싶었는데 나 어거리야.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자꾸 어디서 그로기가 들어가. 아, 너 어디가 앞이야? 아, 어디가 뒤야? 항상 머리 쪽이 뒤인가? 연화 난무 나무 토막
후원이 사원이 도착했습니다.
횡이동? 어우 씨. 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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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영화 화염방사기. 브레스. 지금이 부활 타이밍이구나. 오, 다 부활하셨다. 좋아 좋아. 일단 전원 생존 완료. 잠깐만, 이거 내려올 때 점프하지 않나? 나무 토막 손, 손 올려놔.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연화 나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나 어떡해요. 팀을 믿어야 되는데 같이 다운 넣어줘야 되는데 무서워서 나무 토막 쓰고 있네. 씨. 사십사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대 올라가니까 화염방사기 미리 준비할게요. 아! 아! 아, 씨. 아, 횡이동 못 눌렀어. 따뜻한 손길. 연화 난무.
내가 부활하고 있는데 비오님? 으아! 뭐야? 온다! 잠깐만, 지금 부활하지 말고 피 더 까. 삼십일 퍼센트 되면 어차피 올라가 이 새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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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이동했다.
대상이 너무
잠깐만, 너무 먼데? 저기? 내가 더 멀리 있어줘야겠다. 다 부활 성공? 와봐, 와봐. 지금이니! 좋다야이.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 자, 나는 이거 들고 있을게요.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어디요? 바로 쏴버려! 성공. 이러면은 깔끔하잖아. 이 새끼거미 타이밍에는 다 모여있는 게 좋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러다가 내려오는 타이밍에 피하기. 아이, 그로기, 그로기 누군데? 일부러 한 건가? 싹, 싹, 샥, 샥. 저거 돌진이 개 아파. 말하는 순간 바로 죽었다. 본사 탈출기 그록이라고요? 아, 써야겠네. 지금 저, 어, 저거 살려주는 사람이 없잖아. 와, 이 새끼 봐라. 아.
찔러 찔러. 내려오기만 해. 셀프 합격이 간다. 처먹어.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아이씨. 어. 아, 암살 빼고 다 그록이에요. 탈출은 해야지.
지원이 사라졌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다 남아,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목걸이 하나 먹어보자. 악세 하나 먹어보자. 연화 난무. 어, 살았다 씨발. 오. 어, 잠깐만. 잠시 후 일곱 시 십사 분부터 잠깐만. 형들 일 분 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형들 미친놈아, 이 새끼들 갑자기. 형들 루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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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팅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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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무림초철 나왔다. 무림초철. 아, 악세 안 나왔어. 아, 무림초철 나왔네. 인영이 형 축하. 형들 임시점검 있대요. 임시점검. 와, 큰일 날 뻔했다. 휴. 와, 갑자기 임종. 긴급점검이네. 이번에 못 잡았으면 욕 한 바가지로 할 뻔했다.